예, 안녕하세요. 아, 오늘 두 번째 시간에는 악기를 구입할 때 그 신체 크기에 따라 악기 그 사이즈 크기를 그 고르는 방법하고, 그 다음에 악기 구입 시 그 필히 그 체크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악기는 그 신체 크기에 따라서 이제 그 악기 크기가 달라지죠. 그래서 이게 이제 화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사, 오 세 정도는 이제 십육분의 일에서 십분의 일, 팔분의 일 그 사이에서 쓰고요. 육, 칠 세는 이제, 어, 사분의 일 사이즈가 되고, 그 다음에 팔, 구 세는 이제 이분의 일 사이즈, 그 다음에 십에서 십일 세는 이제 사분의 삼 사이즈, 그 다음에 십이 세, 십이 세 이상 이제 성인들은 또 풀 사이즈라 그러죠. 이제 사분의 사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그 보게 되면 이제 그림에 여기 보게, 보시게 되면 저 끝부분부터 이제 이 부분이 이제 팔, 예, 십육분의 일 사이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십분의 일, 팔분의 일, 사분의 일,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사분의 삼, 그 다음에 풀 사이즈 사분의 사 이렇게 되는데, 아, 그 실질적으로 한번 재보게 되면요. 이제 이 악기가 이제 사분의 삼 사이즈고, 요, 이제 요 악기가 이제 이분의 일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밑, 요렇게 대보게 되면 요 끝에 차이가, 차이가 불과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요. 그래서, 어, 그 악기 사이즈가 결정이 되는데, 우리가 생각할 때 삼 센티미터 정도게 되면 이제 요 정도밖에 안 되는데 굉장히 작다고 생각되시는데, 실질적으로 이거를 신체에 대놓고 이렇게, 에, 봤을 때 아이들 같은 경우에 이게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악기를 잡았을 때 보통 이제 이 팔꿈치가 약간 이렇게 굽어져야 되는데 이렇게 펴지는 경우가 있죠. 악기가 크게 되면. 그러면 이제 지판을 누를 때 fingering 자체가 좀, 좀 어렵게 되죠. 그래서 악기는 자기 몸에 맞는 사이즈를 고르는 게 가장 좋고요. 제일 작은 십육분의 일 사이즈를 보게 되면 이제 일단은 그 사분의 사라는 사이즈랑 이제 비교를 했을 때 이게 사분의 사입니다. 사분의 사 했을 때 이렇게 되죠. 사이즈 크기가 굉장히 작죠. 그죠? 그러니까 어, 어미 고래하고 새끼 고래하고처럼 이제 요런, 요런 사이즈인데 이렇게 크기의 차이가 엄청나죠. 어, 요, 요건 그 팔분의 일은 어느 정도 사이즈가 되냐면요.
보통 봤을 때 이제 이게 종이컵입니다. 종이컵을 이렇게 이제 비교를 해보게 되면 그저 하나, 둘, 셋, 넷 정도, 넷 반. 그래서 요 전체 크기가 그저 한 삼, 사십 센티미터 정도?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굉장히 작죠. 그래서 요것은 보통 사 세에서 오 세 아이들한테 이렇게 악기를 쥐어주게 됩니다. 에, 그 다음에는 이제 <clears throat> 그 악기 크기를 재는 방법인데요. 악기 크기는 잴, 잴 때는 그림에 있죠. 그래서 악기를 몸에다가 팔에다 이렇게 이제 목에다 대놓고 이렇게 손을 쭉 뻗은 상태에서 이 손, 손, 에, 손의 그 가운데 부분, 이 부분이 이 악기 스크루를, 악기 헤드를 이렇게 살짝 감아줄 수 있을 정도. 그래서 감아주게 되면 가장 신체에 이제 적당한 악기라고 말씀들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악기가 조금 아까 말씀드리다시피 악기가 너무 크게 되면 그 일단은 힘들어해요, 아이들이. 그리고 자기 몸에 맞는 걸 쓰고, 그 다음에 성인들도 사분의 사 사이즈, 풀 사이즈를 쓰는데, 사실은 이 사이즈는 그 서양 사람들의 신체 조건에 맞춰서 만드는 악기이기 때문에 동양 사람들은 조금 그, 어, 좀 크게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여성분들, 이렇게 신체가, 체구가 좀 작으신 분들은 사분의 사 쓰게 되면 좀 어렵게 느끼시죠. 그래서 이제 그 레이디 사이즈라고 해서 나온 게 이제 팔분의 칠이라고 있습니다. 그 사분의 사보다 약 한 일 센티미터, 한 일, 이 센티미터 그 정도 작은데, 그런 폭도 이제 작은데, 그래서 보통 이제 체구가 좀 작은 여성분들은 이제 칠, 사, 팔분의 칠 사이즈를 에, 구입해서 쓰, 쓰셔야 되는데, 팔분의 칠 사이즈가 이렇게 시중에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또 연습용 악기는 거의 구하기 힘들고, 또 이제 약간 그 모던 악기라든지 좀 오래된 악기일수록 이제 그런 악기들이 간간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구해서 쓰시게 되면 자기 취향에 맞게 쓰실 수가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신체가 작으신 분들은 어, 성인이지만 사분의 삼을 쓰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제 요번에는 그 악기를 구입하실 때 그 필히 그 체크해야 될 부분입니다. 에, 첫째 부분이 이 hollow라는 건데요. hollow라는 그 뜻을 보게 되면 뭐 굽은, 뭐 쑥 들어간 움푹 패인 뭐 이런 뜻이 이제 포함되어 있죠. 그게 뭐냐 하게 되면 어, 이 지판의 이 가운데 부분이죠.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거의 일자, 일직선 아니게 되면 뭐 좀 들어갔다 하게 되면 그 곡도가 그 일 밀리미터 내외에서 있어야 되는데, 간혹 보게 되면 이 그 뭐야, 지판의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푹 들어간 악기들이 많습니다. 특히 이제 아, 공장에서 오는 이제 기계 제품들 보게 되면 그런 것들이 많은데, 에, 그거를 제일 재는 방법은 곧은 어떤 나무라든지 곧은 자루 요렇게 끝에서 그림에 있듯이요, 요렇게 재게 되면 요 사이에 지판과 그 자 사이의 공간이 이렇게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대충 이렇게 보게 되면 이 굽은 게 많이 보여요. 아, 그래서 보게 되면 저 그림에 안 좋은 예라고 이제 있죠. 여기 안 좋은 예라고 되어 있는데, 에, 그 부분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 이제 이렇게 많이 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보게 되면, 어, 빛이 많이 들어오는 이제 그런 현상을 느낄 수가 있죠. 에, 할로우가 이게 안 좋으면 이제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하게 되면 이제 아래 포지션, 그러니까 밑에서 누를 때는 그렇게 지장은 없는데 이제 이게 올라갔을 때 포지션을 옮겨 가지고 뭐 이렇게 중간에서 누를 때는 이게 꾹 눌러야지만, 어, 사실 바이올린은 어느 정도 감각적으로 눌렀을 때 딱 지판에 손가락이 붙어 가지고 소리가 나줘야 되는데 이걸 꾹 눌러 더 많이 눌러야 되지만 음이 이제 잡히니까 그럴 경우에는 음정도 좀 이제 불안해지고, 특히 이제 옆줄하고 닿게 되죠. 이 곡도가 많이 들어가니까 줄을 눌러서 누르니까 이제 옆 활, 활을 할 때 옆줄하고 닿는 현상이 많이 일어납니다. 아, 물론 아랫부분도 마찬가지. 아랫부분 너무 들어가게 되면, 어, 바이올린을 하실 때 손가락이 아프다는 느낌도 나고, 그러니까 좀, 어, 왜 이렇게 아프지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그걸 보게 되면, 어, 곡도가 이 할로우가 굉장히 많이 그 져 있는 그런 악기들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꼭 확인하시고, 아, 그래서 이제 중앙 부분이, 그 여기 이제 있죠. 중앙 부분이 이 자로 쟀을 때 일 밀리미터 내외 정도, 아니면 일자로 다든지, 예, 그걸 주의해 보셔야 되고요. 또 하나는 이 너트 부분인데요. 이 줄받침이죠. 이 너트 부분에. 어, 또 한간에 개중에 이제 악기를 보게 되면 이 너트가 많이 높은 악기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좀 죄송하지만 그 저가의 악기들이 그런 것들이 많은데, 그럴 경우에는 또 우리가 이제 첫째 손가락을 눌러 가지고 첫째 음을 이제 잡는데, 에, 이게 이제 감각적으로 딱 잡아야 되는데 이게 높게 되면 그 자리가 이동이 됩니다. 다른 악기에 비해서.
그리고 또 하나는 눌렀을 때 또 이거 역시 손가락 끝이 아프죠. 누르게 되면 많이 눌러야 되니까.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음 잡는데 힘이, 손가락 힘이 이렇게 없을 때는 눌렀는데 어, 맑은 소리가 안 나고 좀 이렇게 빈 소리가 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이 높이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높이는 저 이제 그림에 보게 되면 얇은 종이, 그러니까 모조지라든지, 예, 이 종이가 한 장, 종이가 요 끝을 이렇게 졌을 때 이렇게 약간 빡빡하게 들어갈 정도, 그러니까 이 정도의 높이면 가장 적당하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명함 중에서 그 얇은 그 철로 만든, 쇠판으로 만든 명함이 있는데 그걸 이렇게 집어넣어 가지고 빡빡하게 되면 그렇게 저는 기준을 정하고요. 그래서 그건 지판 높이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에, 저, 에, 너트에 이 줄하고 줄 사이에 이 간격이 있지 않습니까? 이 간격이 일정해야 됩니다. 어, 다음 시간에 바이올린에 대해서 관찰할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지만, 이 부분도 어떤 규격에 의해서 이제 홈을 파야 되는데 그 홈 파는 게 일정하지 않는 악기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뭐 어떤 거는 뭐 그 두 번째 줄, 라 줄과 레 줄이 뭐 이렇게 너무 가깝고 레 줄과 뭐 G줄이 너무 넓고 이렇게 균형이 안 잡힌 너트, 이 줄 파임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finger, fingering을 할 때, 어, 이제 감각적으로 이것도 눌러야 되는데, 그럴 때 잘못해가지고 뭐 옆줄을 닫는다든지 옆줄을 누른다든지 그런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요 줄 받침의 넓이도 꼭, 어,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바이올린을 구입, 일단 바이올린 부분에서 체크해야 될 부분은 이 할로우 하고요. 할로우하고 그 다음에 요 이제 지파, 아니, 뭐 너트의 높이라든지 그 간격, 줄의 간격을 꼭 보세요. 에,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그 전문적으로 가게 되면 지판의 높이인데요. 어, 보통 이제 우리가 그 하다 보면 올드 악기들, 즉 오래된 악기를 보게 되면 이게 네크가 내려갔다 뭐 이런 표현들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이 기후에 따라서 지판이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왔다 하는데, 일단은 정상적인 악기는 지판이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이 사이의 간격이 어, 바이올린 표면에서 배, 배 부분에서 지판 끝을 이렇게 쟀을 때, 쟀을 때 보통 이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 사이, 예, 그 정도가 이제 가장 적당하고요. 그 다음에 이 브릿지의 높이인데, 브릿지의 높이도 이렇게, 이렇게 쟀을 때, 어, 한 삼 센티미터에서 삼 점 오 사이, 예, 그 정도에서, 어, 가장 적당합니다. 그래서 그것도 물론 뭐 악기 사실 때 자로 갖고 잰다거나 뭐 모르겠습니다. 뭐 그렇게 하실 수도 있는 부분인데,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새 악기는 그렇게 이제, 에, 어, 뭐라, 뭐라 그럴까, 그 내려갔거나 이렇게 낮은 경우, 낮은 경우가 없어요. 근데 거의 요새는 이제 다 이렇게 제대로 맞춰서 나오기 때문에 좋고 괜찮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그 이 브릿지의 곡도인데요. 이제 이게 이현이죠. 그래서 제일 낮은 부분이, 낮, 아, 제일 높은 음인데, 이 부분과 G현 부분, 사 번 줄이죠. 하고 이 각도를 보게 되면 이쪽이 낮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좀 높고, 그래서 그거가 정상으로 되어 있나. 왜 이러냐 하게 되면 이 사 번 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굵죠. 굵고 텐션이 아무래도 이제 일 번 줄 쪽보다는 이 좀 낮기 때문에 줄을 울렸을 때 진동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이거가 낮을 경우에는 이렇게 바이올린 활로 걷을 때 이 줄이 지판을 이렇게 지판에 닫혀서 다다닥 한 소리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집, 어, 사 번 줄 쪽에 브릿지 곡도가 조금 높아야 된다. 이제 그거를 보셔야 되고요. 어, 지판, 그러니까 브릿지하, 브릿지 높이라든지 지판 높이를 이제 비교할 때 그 치수 재는 방법은 이제 악기를 이제 요렇게 놓고 요 끝에서 이렇게 실눈 뜨고요. 이렇게 보게 되면 요 지판 끝과 그 다음에 브릿지 끝에 그 높이 차이가 이제 이렇게 보이죠? 이거 보게 되면 보통 이제 그 높이가 한 오에서 육 밀리미터, 예, 오에서 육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차이가 나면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그 개 중에는 그런 악기가 있죠. 여기는 맞는데, 이렇게 봤을 때 맞는데, 여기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할로가 훅 지게 되면 여기는 맞는데 여기가 안 맞죠. 그러니까, 어, 굉장히 불편하죠. 그럴 때는 이제 지판을 수리를 해야 되는데, 뭐 드레싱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앞뒤로 깎아가지고 거의 일직선으로 만드는 그런 작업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비용도 많이 들어요. 드레싱 할 때는. 그러니까 그런 수고를 안 하시려면 구입하실 때 이 할로우를 꼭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지판, 이 브릿지 높이, 지판 높이를 보셔야 됩니다.
어, 그 중에는 또 지판이 낮으니까 상대적으로 브릿지를 이렇게 낮추는 방법이 있죠. 위를 이렇게 깎아요. 깎게 되면 브릿지가 점점 점 낮아지죠. 그 어떤 브릿지 보게 되면 뭐 이십도 안 돼, 이십이 뭐야, 십오, 뭐 십팔 이렇게 나오는 악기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또 이, 이 브릿지가 음을 전달할 때 그 제대로 전달하는 능력이 떨어지죠. 그래서 악기 소리가 안 좋고 공명도 안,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 꼭 악기를 구입하실 때는 이 브릿지의 상태, 브릿지 높이, 그다음에 지판의 이 높이 이 상태, 그걸 꼭 보세요. 자, 그러면 이제 좋은 악기, 자기가 하기에 편한 악기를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야, 그 다음에 이제 활 점검인데요. <clears throat> 일단은 활을 그 보실 때, 아, 맨 처음에 보는 거는 이제 활이 수직으로 곧은가입니다. 그러니까 활을 때를 이렇게 봤을 때 뭐 이렇게 옆으로 휘는 걸 하게 되면 이제 그건 안 좋은 활입니다. 그러니까 요러, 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히 휘어야 되죠. 휘어야 되는데 요렇게 보았을 때 이게 수직으로 이게 일자로 되어 있는가, 그걸 꼭 보시, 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곽, 이 곡도는 정상인가, 이제 이건 뭐냐면요, 어, 이 휨새가 제가 이제 일 강 때 말씀을 드렸죠. 이 활에, 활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이 휨새가 있어야 된다 그러죠. 그래서 가운데 부분에 이 부분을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놨을 때, 바닥에 놨을 때 거의 제, 저 같은 경우는 이 끝이, 이 바닥 끝이 이렇게, 어, 바닥하고 붙습니다. 어, 이렇게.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평평하게 놨을 때 여기가 이제 바닥하고 딱 붙게끔 저는 이제 그런 곡도를 쓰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활이 어느 정도 제대로 곡도가 잡혀야지만, 어, 이걸 감았을 때 그 장력이 어떤 자기가 원하는 장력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 보게 되면 이제 아이들이 이제 활을 쓸 때 막 뭐 뒤에 나오겠지만 막 이런 식으로 진짜 어떤 또 쏘는 활처럼 이렇게 쓰는데, 이거는 활을 금방 버려야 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곡도를 보는데 항상 텐션을 맞추기 위해서는 그래 처음에 구입하실 때 그 활의 곡도를 꼭 보시고, 어, 또 하나는 이제 이 활의 그 조이고 풀리고 하는 이런 그 버튼, 그 스크루 부분인데요. 이것도 한번 이렇게 돌려보셔가지고, 어, 활이 이렇게 풀었을 때 정상으로 이렇게 활, 활털이 이렇게 느슨하게 풀어지고, 또 감았을 때, 어, 정상으로 자기가 원하는 장력까지 갈 수 있나, 이거를 보셔가지고, 가지고 돌리게 되면 이제 풀어지고 감아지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꼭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또 하나는 이제 활털이 가지런하게 매었는가인데, 아, 개중에 활을 보게 되면 이렇게 보면 활털이 보이는데, 보게 되면 예, 여기서부터 매는데 어떤 한, 한두 가닥이 이제 이렇게 사선으로 해서 이쪽에 매어 있는 것도 있고, 또 이 고르지 못한 것, 또 하나는 그, 어, 우리가 보통 얘기하기는 이제 돼지꼬리라 그러는데, 이 활털이 이렇게 꼬인 게 있어요. 동글동글하게 꼬인 것들이 몇 가닥 있는 것들도 있고, 그다음에 활털이 이렇게 머리털처럼 머리털 밑부분에 갈라지는 것처럼 갈라지는 것도 있고, 좀 그런 활들이 있습니다. 활털들이. 그래서 그것도 점검해 보셔가지고 활털이 이렇게 고르게 돼 있나 그거를 보시게, 보시면 되고, 어, 뭐 더 자세한 거는 또 이제 활 점, 어, 활에 그 대한 관찰을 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 시간에 아, 좀 더 자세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그 화, 바이올린을 구입하실 때, 하실 때 이제 신체 크기, 크기, 신체, 자기 신체 조건에 따라서 악기 크기를 이제 구한, 그 고르는 방법하고, 그 다음에 악기 구입 시 그 필히 그 체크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바이올린에 대해서 그 바이올린의 그 구조라든지 아니면 내부, 내부의 바이올린 안쪽에 그 관찰, 또 각 부속품들, 그 바이올린에 굉장히 많은 그 부속품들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를 짚어서 말씀드리겠고요. 그래서 바이올린을 완전히 해부해 가지고, 어, 그 생김새라든지 그의 역할에 대해서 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계속된 그 많은 시청 바라, 바라면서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